의미가 없어요. 아무 의미 없어요. 그냥 센서에 더 들어갈 뿐이에요. 밑으로 잡고 이렇게 밑으로 잡고 이렇게 쏴야 돼요. 그래야지 떨어져요, 먼지가. 어, 몰라, 아, 몰라, 모르는 사람 있어요. 왜 이런 거 누가 안 가르쳐주거든. 그냥 이거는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어. 근데 사용하는 방법을 안 가르쳐줘요. 얘 이거는 유튜브에도 안 가르쳐주더라고요. 어, 이렇게 쏘는 거예요. 그냥 아 청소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쏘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. 디에스엘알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있어요. 거울, mirror. 미러리스는 미러가 없기 때문에 미러리스인데 디에스엘알은 미러가 있어요. 미러가 좀 지저분해. 그래갖고 이런 안경 닦기로 미러 막 닦아요. 그럼 그 카메라 버려야 돼요.
음.
거기에 얼룩이 묻는 순간 회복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팔아요. 이게 독일산 짜이즈에서 나오는 어, 이거 있어요. 이게 제가 볼 땐 제일 좋아요. 왜 좋냐면 액체로 된 게 있거든요. 액체로 된 거를 이런 헝겊에 묻혀서 닦는 방식이 있어요. 근데 이 헝겊이 깨끗하다는 보장이 없죠. 집에서 보관하거나 또 계속 쓰다가 우리가 빨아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, 얘를 굳이. 그래서 액체에 쓰는 건 좀 단점이 헝겊 관리를 잘못하게 되면 말짱 깡이라는 거예요. 얘는 일회용이에요. 그냥 그냥 뜯어서 알코올로 뭉쳐져 있거든요. 저는 핸드폰 액정도 이걸로 닦아요. 잘 닦아요, 진짜. 또 한 가지, 미러에 막 먼지 묻은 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거기는 결과물에 아무런 지장을 안 주거든요. 근데 센서에 먼지가 있거나 하면 내가 청소하는 것보다 센터를 가야 돼요. 사진을 찍었는데 먼지가 보인다. 이건 미러에 붙은 게 아니라 센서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 아무리 바람 놓고 해도 잘 안 빠질 때가 있어요. 그걸 억지로 닦아보겠다고 미러 올려가지고 닦는 분들 있는데 큰일 납니다. 그거. 그래서 청소하실 때 필터는 뺍니다. 이렇게. 제일 중요한 부위가 어디냐면 이 뒷부분이에요. 렌즈를 바꿀 때 얘를 뒤집어서 이렇게 놓기 때문에 외부에 노출되는 상황이 많아서 이 부분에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걸로 이런 걸로 이렇게 똑같이 먼지를 불러주고요. 알코올이 묻은 솜으로 돌리면서 닦으셔야 돼요. 안경 닦기 같은 걸로 짜고 안 남게 하려고 계속 닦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면 여기에 기스가 나는 순간 렌즈는 회복 불능이에요.